양과자님 항상 감사합니다. 혼자 영양제 선택할 때 너무 어렵고 불안했는데 추천해주시니 너무 편하고 마음의 안정을 되찾아서 너무 좋아요.
음. 마음의 안정까지. 네.
어, 그런 게 분명 있죠.
아, 네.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봅니다. 저는 오십 대 초반이고요.
네.
저탄고지 일 일 일 식을 통해 일 년 동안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지금도 과체중이라 꾸준히 노력 중입니다.
음.
종합영양제 오메가쓰리, 엠에스엠, 마그네슘, 비타민 디 쓰리, 케이 투 복용 중인데요.
네.
아침 식사 후 오전 열한 시 다 함께 복용 중입니다.
음.
마그네슘은 자기 전에 따로 복용해도 공복 유지가 되는지 빈속에 먹어도 되는지 궁금하고요.
음.
지금처럼 한 번에 다 복용해도 되는지 시간을 나눠 복용해야 하는지도 궁금해요.
음.
알파리포산도 추가할까 고민 중이고요.
음.
그것도 비타민 C를 추가하고 싶은데 일 일 일 식을 하는 제가 비타민 C를 어떻게 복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추천하신 마그네슘 제품을 먹고 있는데 칼슘 마그네슘 제품으로 바꾸는 게 좋을까요?
음.
그리고 제가 추가하면 좋은 영양제도 추천 부탁드려요.
일일 일식도 간헐적 단식이죠. 단식의 일종인데 가-, 단식할 때 먹어도 되는 영양제와 먹어도 되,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단식할 때 먹어도 되는 영양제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간헐적 단식할 때 영양제를 어떻게 할까라는 거를 이제 조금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
오,
간단하게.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단식의 목표를 알아야 돼요. 첫 번째, 지금 체중 감량을 하려고 내가 단식을 하는 거냐. 두 번째, 오토파지를 활성화시키려고 어, 이 단식을 하는 거냐. 이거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내 목적이 만약에 체중 감소다. 체중 감소다 이러면은 영양제에 포함된 뭐 일, 일 그램의 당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 거 정도는 허용할 수 있어요. 아예 뭐 영 칼로리 이렇게까지 안 해도 어느 정도 차, 살을 빼는 데 있어서 단식 효과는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어,
뭐 약간의 당, 뭐 약간의 뭐 뭔가 칼로리 있는 거, 약간 첨가돼 있는 거 이런 것들, 아미노산 약간 이런 것들.
음. 근데 약간 그 약간 그 액상포 이런 거 <laughs> 너무 달지 않아요?
아, 그건 너무 심하죠.
그런 건 안 되고 알약이나 이제 캡슐에 조금 들어있는 것들.
네, 알약에 포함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는 부형제들이 있거든요.
음,
그 부형제가 뭐 옥수수 전분일 수도 있고 밀가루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런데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의 어쨌든 칼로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한 단식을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만약에 내가 체중만 감량한다 이러면은 괜찮습니다.
음,
근데 내가 오토파지 활성화까지 시키겠다 이럴 때는 안 드시는 게 나아요.
안 돼요. 음,
어, 아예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음,
보시면 그러면 단식을 안 깨는 영양소 먹어도 되는 거죠. 먹어도 되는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타민류 괜찮습니다. 미네랄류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인슐린 분비시키거나 뭐, 뭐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키거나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괜찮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런 부형제가 많이 안 들어간 항산화제 이런 거 괜찮습니다.
음,
그 유산균도 역시 괜찮고요. 근데 유산균에 만약에 뭐 칼로리가 뭐가 들었어. 안에 유산균 먹이도 넣어놓고 막 이랬어. 이러면 아까 말했다시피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오케이, 괜찮다.
음,
먹어도. 그런 것들이 좀 들어있는 거, 이 한 알에 그 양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포로 털어넣는데 양이 좀 많다. 그래도 뭐 이 칼로리가 뭐, 뭐, 뭐 몇십 칼로리다. 뭐 이 정도는 괜찮, 괜찮아. 체중 감량하는 데는. 근데 오토파지 활성화 시키는 데는 그것도 안 드시는 게 낫다.
음,
근데 그냥 유산균이다. 유산균 안에 그냥 균밖에 없다. 그런 거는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그 지용성 비타민 자체는 지방을 같이 먹어야 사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단식을 하면서 지용성 비타민을 먹는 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럼 밥을 먹고 한 끼 먹을 때 그때 먹는 게 낫겠네요.
먹을 때. 그쵸, 그쵸. 그래서 단식하시는 분들이 영양제를 먹겠다. 오토파지 만약에 내가 활성화시키고 싶겠다.
음.
만약에 이거 흡수도 잘 되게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물론 이제 공복에 먹어서 흡수가 잘 되는 영양소도 있지만 아닌 것들도 있잖아요.
음.
지용성 비타민이 거기에 해당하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식후에 뭐 드시는 게 그냥 더 나아요.
음.
그래서 단식 때는 굳이 안 드시는 게 낫겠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은 그렇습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전해질류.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수분 공급 측면도 있고, 근데 전해질이 맛이 내기 위해서 단맛을 좀 추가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추가하죠. 네.
먹어보셨겠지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나 어떤 감미료를 잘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감미료도 없는 걸로, 왜냐면 단식 중에 되게 내 몸을 클린하게 하고 있는 과정 중에 감미료를 넣어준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기 때문에
음. 그 저는 그 전해질 좋아하는 그 유명한 제품을 그 비율을 따라 해가지고 그냥 혼자 <laughs> 먹었거든요.
만들어서.
마그네슘, 포타슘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물론 그게 이제 가, 그 같이 있는 그 제품들이 더 흡수 잘 되겠지만 이제 혹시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래서 전해질 같은 경우 캡슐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어, 뭐 캡슐보다는 어, 어, 이런 액상이나 파우더가 낫죠.
음.
물에 타서 먹는 거.
그러면 그냥 밥 먹고 나서 그냥 만약에 거기에 칼로리가 있거나 하면은 그때 음,
네, 그것도 그때 먹는 게 사실 좋죠. 근데 만약에 내가 꼭 필요하다, 수분이 너무 빠지고 뭐 보충이 안 된다 이러면은 물에 타서 먹는 그냥 이런 것들 없는 전해질류.
음, 음,
왜냐하면 타블렛 같은 거 먹었을 때 이게 내 식도에 붙고 이렇게 하면서 내려가잖아요. 이때 이 전해질이라는 게 세포막의 어떤 전하를 구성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매우 고농도가 어떤 세포에 닿이는 것 자체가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물론 이제 그 우리가 뮤코즈라는 점막 같은 게 있지만 그래도 세포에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캡슐보다는 물에 타서 어, 아니면 액상으로 된 거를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 음,
그리고 혹시나 공복 운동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대단하신 분들이죠.
단식하면서. 근데 에너지가 안 난다.
어,
그러면은 크레아틴 정도는, 그러니까 오토파지 활성화하는 사람 말고 살 빼시는 분들, 크레아틴 정도는 인슐린 분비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어, 네, 드셔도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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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아틴만 따로? 음, 네.
되셨죠?
어, 질문 중에서 칼슘 마그네슘도 공복에 먹으면 단신 안 깨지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칼슘, 마그네슘.
마그네슘.
네, 그것만 먹으면. 근데 보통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케이 투 해서 지용성 비타민까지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비타민 D나 케이 투는 흡수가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먹어도 되는 거 알았으면 먹지 말아야 되는 것도 알아야 되잖-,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오토파지를 억제하는 영양소가 있어요.
오.
일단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같은 에너지를 일단은 넣어주면 안 되는 거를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근데 혹시나 autophagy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autophagy 한번 잠깐 설명해 주실까요?
아까 그 초, 초반에 단식 설명하면서 짧게 설명드렸는데 우리 세포 내에는 우리가 뭐 단백질을 우리 세포에서 생산을 하잖아요. 생산할 때 그 misfolding이라고 하는데 단백질이 잘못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계속 놔두면 우리 세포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없애야 되잖아요.
음.
이럴 때 이 약간 이 잡아먹는 아이, 잡아먹는 애가 걔를 막 부숴가지고 잡아먹거든요. 먹고 걔네들을 부순 거는 또 아미노산이 되니까 그걸 재활용을 해요. 근데 이 잘못 misfolding된 단백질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서 뭐 죽어가거나 좀 이제 기능이 쇠했거나 좀 만들어진 지 오래된 단백질이거나 이렇게 우리가 부숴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이 있, 있어요.
음.
우리 세포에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제거해 주는 게 사실 좋아요. 우리 몸을 더 젊고 건강하고, 그쵸, 청소라고 하죠.
음. 청소하고.
어떻게 보면 청소하는 건데 단식 효과가 그래서 좋은 거거든요.
네네.
건강에. 네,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autophagy다. 그런 애들 잡아먹는 게 autophagy다.
음.
그럼 걔네들을 활성화시켜야지 청소작용을 더 잘하겠죠.
그쵸.
네. 그런데 어, 만약에 얘네들을 억제하는 영양소가 있다. 그런 것들을 먹어주면 이 기능이 떨어지니까 살 빼는 데는 문제 없지만 내가 더 원하는 질환 개선이라든지 이런 거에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두시면 됩니다.
음. 음.
거기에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는 칼로리가 있는 것. 그러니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건 단식을 하는 그, 그 시간 안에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평소 식단할 때가 아니라.
네네. 그때, 그때 먹으면 이제 효과를 떨어뜨리는 영양제들.
그쵸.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안에 아까 단백질 말씀드렸는데, 단백질에 어떤 게 있는지 이제 생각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보면은 초유, 초유 단백질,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 그리고 비씨에이에이도 어, 아미노산에, 단백질을 쪼갰을 때 나오는, 어, 아미노산이 세 개 있는 거잖아요. 이 근육 합성이 잘 되도록 호르몬 지원도 하고 할 수 있는 거라고 이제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역시도 autophagy를 억제하는 영양소가 될 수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아르기닌도 거기에 포함되는 아미노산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스피루리나나 클로렐라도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거의 얘네들이 오십, 보통의 일반 제품들은 뭐 그렇게 많이 단백질을 식품 자체를 볼 때 단백질 함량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오. 높아 보이지도 않죠.
네, 근데 뭐 고기를 먹어도 수분이 몇십 프로고 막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근데 스피루리나나 클로렐라의 영양제를 먹으면 그 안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단백질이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단백질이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좀 주의하시고요.
음.
맥주 효모 역시도 단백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 또 글루타민도 이에 포함되고요. 어, 비타민 B군 수용성이라서 괜찮긴 하다고 생각했는데 엽산이나 비십이 같은 경우에는 autophagy를 억제하는 영양소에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비타민 B complex 이런 거는 사실 이것도 단식 중에 드시면은 autophagy를 억제할 수 있으니까, 어, 식후에 그냥 드시는 게 낫겠다.
음.
그냥 autophagy 하면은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물, 물.
그쵸. 물.
어, 아, 미-, 그 뒤에 제가 autophagy를 더 도와주는 영양소가 있거든요.
음.
거기에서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먹어도 되거든요.
네.
그 정도는 드셔도 된다. 물뿐만 아니라 어떤 티, 차 같은 게 있어요. 도와주는 거.
그쵸.
그런 거는 먹어도 됩니다. 네, 어쨌든 거기 있고, 어, 어, 지금 보면은 비씨에이에이가 거의 없는 뼈 육수나 콜라겐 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autophagy 활성화시키는 사람은 안 되지만 살을 빼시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 이런 뼈 육수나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그 단식 시간 안에 먹어도 됩니다.
네.
왜냐, 왜냐하면 얘네들 콜라겐도 몇 개의 아미노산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골고루 들어있지가 않아요.
음, 음.
그 거기에서 비씨에이에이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시키는 이런 호르몬이나 인슐린 분비를 시키는 그런 것들이 적기 때문에 어, 그 우리가 체중 감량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는 허용할 수 있다. 하지만 autophagy는 가능하면 여기 자료에 의하면 뭐 이십, 삼십 그램도 autophagy를 차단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어, 이거는 네, 또 인슐린 분비는 또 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완벽하게 하려면 이런 것들을 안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하게 하려면 비씨에이에이는 아미노산의 어떤 구조 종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네네.
종류, 어, 세 개가 포함된 이소류신, 유, 류신, 발린.
그래서 혹시
네, 그렇게 그게 세트로 돼가지고 근육 합성하는데 엄청 도와주는, 예, 이제 stimulation 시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단식 효과를 올려주는 영양제를 보시면 이거는 베르베리, 베르베린.
베르베린.
네, 눈에 좋다고 하는 항산화제 일종인데요. 이런 것들은 괜찮고요. 베르베린 뭐 파우더라든지 이런 거 괜찮고, 녹차도 그런 단식 효과를 올려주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유기농 카모마일차 이런 것들은 어, 단식 효과를 올려주니까 여러분들 어, 만약에 물만 마시는 거 너무 안 들어간다 하시면 그래서 수분 공급은 좀 해주는 게 좋잖아요. 단식 효과도 올려준다고 하니까 이런 거는 좀 드셨으면 좋겠고, 음, 많은 분들이 블랙커피를 아침에 단식할 때 드시는데 저는 그 추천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블랙커피를 우리가 빈속에 먹는다.
아,
우리 옛날에 그냥 모르고 많이 먹었는데, 아, 빈속에 먹으면 여러분들 위 자극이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빈속에 단식할 때, 그치, 쓰리고, 그쵸, 그쵸, 그쵸.
네. 식단을 잘하고 있더라도 속이 이제 위가 상할 수가 있어요. 네.